울릉도에 공항이 생긴다면 관광객은 얼마나 늘어날까요? 이제 울릉도 투자의 개벽이 시작됩니다. 울릉공항 개항. 이제 서울은 물론 전국 어디서든 한 시간이면 울릉도를 만납니다. 오천 톤급 국제 크루즈 취항. 울릉 일주도로 완성. 이제 울릉도는 국내외 백만 관광객을 품에 안을 국제적인 호텔이 필요합니다. 울릉도는 이천십오 년 이후 매년 꾸준히 관광객이 늘고 있으며 코로나로 해외에 나가지 못하는 지금 관광객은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울릉도 내 숙박업소 이백칠십구 개 중 호텔급 숙박시설은 겨우 십팔 퍼센트. 이것이 백만 관광객 시대를 맞이할 울릉도에 국제적인 호텔이 필요한 이유이며 라마다 울릉의 가치가 높아지는 이유입니다. 울릉도 최초 글로벌 호텔 체인 라마다울릉. 전세계 최대 구천 개 호텔에 팔십여만 객실을 보유한 윈덤 그룹의 라마다 호텔. 국내에서도 삼십삼 개 체인이 운영되며 최고의 서비스로 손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울릉공항 사동항과는 이 점 오 킬로미터, 도동항 일 점 칠 킬로미터 내외인 최적의 입지. 지상 십삼 층, 총 이백육십일 실 대형 규모. 일곱 개 타입으로 다양한 니즈를 만족시키는 공간. 여유를 갖춘 킹 스위트, 품격 높은 한실 스위트, 실속적인 트리플, 가족을 위한 패밀리, 전통 스타일의 한실, 합리적인 트윈, 아늑한 더블, 자연과 하나된 외관, 격조 높은 로비, 중소형 회의실, 고품격 라운지, 이벤트가 있는 루프탑 카페, 편리한 코인 세탁실, 쾌적한 피트니스 센터, 여유로운 야외 휴게실. 이제 울릉도에 칠성급 투자가 시작됩니다. 라마다울릉. 유일함에 투자하시려면, 최초에 투자하시려면, 최초로 하늘길이 열리는 울릉도에 투자하십시오. 울릉도 최초의 글로벌 호텔 체인 라마다울릉. 투자 보물섬 울릉도의 주인은 바로 당신입니다.